기술이 발달하면서 태양이나 바람, 쓰레기 등에서도 전기를 생산하는데요. 이제는 커피 찌꺼기로 전기를 만드는 기술까지 개발됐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커피를 추출하고 남은 찌꺼기는 커피숍의 골칫거리입니다. 찌꺼기는 목재 성질이어서 음식물 쓰레기로도 처리할 수 없는데 누가 가져가지 않으면 돈 들여서 버려야 합니다.
저희는 이게 소비가 안 되면 종량제 봉투에서 쓰레기로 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져가 주시면 서로 좋은 거죠.
그런데 커피를 마시다가 찌꺼기로 전기를 만들어 보면 어떠냐고 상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커피 찌꺼기 같은 경우도 탄소이고 그래서 사실 뭐 가능은 하겠다, 재미있는 연구가 될 수 있겠다 그 생각은 했었습니다.
1년 반 동안의 연구 끝에 실험은 성공했습니다. 커피 찌꺼기의 탄소 성분과 산소가 만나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전자를 발생시키는 탄소 연료전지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만약에 공기 중에서 탄소가 산소를 만난다면 그냥 산화가 일어나서 이산화탄소가 되겠죠. 근데 만약 여기 전해질처럼 전해질 막 같은 게 존재하게 된다면 연료전지 막을 통해서 전자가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이 연구 결과는 에너지 연료 분야의 국제학술지에 실렸습니다. 광주과기원 연구팀은 국내 커피 소비량이 1년에 12만 톤에 이르는 점을 감안할 때 커피 찌꺼기로 연간 3만 5천 가구가 쓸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할 수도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